화이팅! 당뇨로 인한 망막병증에 이제 중요한 거, 스트레스. 스트레스는 먹는 겁니다. 우리가 스트레스는 음, 굉장히 이렇게 이 스트레스에 강한 사람이 있고 스트레스에 약한 사람이 있는데, 그것은 자기 내면에 얼마나 이제 이 근육이 발달되는가. 우리 근육은 육체적인 근육뿐만 아니라 이제 내 정신적인 근육이 있습니다. 특히 스트레스에 가장 강한 근육은 감사 근육입니다. 감사. 우리가 스트레스를 이렇게 받는 사람들은 항상 내가 가지지 않은 거, 못 가진 거, 이루고 싶은 거, 현재의 불만인 겁니다. 현재 가진 것보다는 못 가진 것을 바라보는 사람이고, 감사는 현재 내가 갖고 있는 거, 현재 누리고 있는 거, 그에 대해서 음, 기뻐하고 감사하고 항상 칭찬하고 이런 사람입니다. 그 감사의 근육을 키우는 겁니다. 근육은 잘 안, 이 육체적인 근육도 오늘 운동했다고 해서 내일 막 근육이 빵빵해지지 않습니다. 감사도 실천하면 어, 감사의 근육이 커지고, 감사의 근육이 커지면 어, 난치성 질환, 뭐 난치성 눈질환, 당뇨나 망막병증이나 그런 거로 인한 시력장애, 시신경의 손상, 굉장히 그분들한테 두려운 병이지만 어, 시신경 손상 이런 것들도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자기가 이 그 병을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우리 이 사람은 형체와 이 우주의 모든 것들은 입자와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똑같죠? 입자와 에너지, 우주는 입자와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는데 사람도 똑같이 입자와 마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몸과 마음, 형체가 있는 몸과 그걸 움직이는 이 한방에서 얘기하는 기, 기라는 걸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기분이 좋아야지 육체도 좋아집니다. 항상 기분을 좋게 자기 상태를 유지하는 거, 진동수가 떨어지지 않게 하는 거, 주, 주파수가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 하는 거. 우리가 자기가 이제 총명하고 지혜로운 삶을 살려고 하는 분들은 항상 진동수가 떨어지지 않게 하려고 노력하고, 그러기 위해서 운동을 하거나 밝게 웃거나 즐거운 걸 보거나 항상 진동수가 떨어지지 않게끔 노력합니다. 진동수가 떨어지고 주파수가 떨어지게 되면 몸도 자꾸 이렇게 굳어지고 딱딱해지고, 가장 딱딱해진 게 암입니다. 암덩어리, 암덩어리가 딱딱해지는 겁니다. 그 자꾸 내 몸이 굳어지고 어두워지고 마음이 그럴 때일수록 육체는 더 자꾸 진동수를 올려주는. 우리가 이제 물이 있습니다. 물이 예를 들면 물이 있는데 물의 진동수가 떨어지고 자꾸 하게 되면 얼음이 되는 겁니다. 진동수가 올라가면 수증기가 됩니다. 수증기가 더 올라가면 하나의 인체 우주의 에너지가 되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이 딱딱하게 얼어붙을수록 딱딱한 얼음이 되고, 얼음이 내 몸에 있다고 생각하면 그게 이제 냉적이라고 합니다. 딱딱한 냉이 굳어져 가지고, 우리가 자궁도 그렇습니다. 자궁도 자궁 근종이 있고 자궁에 물혹이 있다 그러면 되겠다. 물혹. 우리가 동굴에 물혹 생기듯이 물혹이 있고 그것이 근종, 종양이 되고 그것이 딱딱하게 굳어지고 되면 악성 종양이 됩니다. 암이라는 것은 딱딱하게 굳어져 버립니다. 막 시꺼멓게 되고 딱딱하게 돌덩이처럼 딱딱하게 굳어져 버립니다. 그렇게 그러, 그러기 때문에 암 환자한테 체온을 올려야 된다. 이렇게 하면 삼십육 점 오 도인데 암 환자분들은 삼십사 점 오 도, 막 온도가 일 도, 이 도 막 떨어집니다. 그래서 한방에서는 암 환자한테 뜸 치료나 뭐 이렇게 뜨겁게 해주는, 체온을 올려주는 치료를 많이 쓰는데, 기본적으로 자기 마음의 에너지를 올려주는 거, 주파수를 올리는 거, 주파수를 자꾸 올려서, 어, 자기가 이렇게 자꾸 다운되지 않게끔, 기가 가라앉지 않게끔. 누가 해줍니까? 외부에서 누가 날 기쁘게 해주고 맨날 기분 좋게 해주고 그러지 수는 없습니다. 자기 스스로 기분 좋게 항상 웃고 좋은 거 생각하고 감사하고 그러면서 기분 좋은 상태를 항상 유지하게 되면 기분이 좋아야지 혈액순환도 좋아지는 겁니다. 기가 순환이 돼야지 혈액순환도 좋아집니다. 기가 막히면 혈액이 막히고 혈액이 막히면 어혈이 되고 어혈은 죽은 피가 돼서 질병이 생기는 겁니다. 종양이 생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기분이 좋게 하는 거, 에너지를 좋게 하는 거. 그러기 위해서 항상 좀 up해주는 게 좋습니다. Up, up. 자기 기분을 up시키고 다운되면 자꾸 즐겁게 움직이고 즐거운 음악도 들고 즐겁게. 누가 한, 한, 하느냐? 스스로. 누가 날 즐겁게 해주겠습니까? 스스로 즐겁게, 즐겁게. 그래서, 어, 가장 이렇게 잘 사는 방법이 뭐냐면, 아, 즐겁게, 기쁨 속에서 행복하게. 왜 행복이라는 것도 그렇습니다. 행복, 이 즐겁고 기쁘게 사는 것이 행복이라고 생각합니다. 딱딱하게 굳어지고 차지고 가라앉고 무, 무거워지고 그 스스로 만든 감옥 속에 딱 갇혀가지고 이 사는 게 아니라 항상 이 우주와 우주의 기를 에너지, 어, 에너지를 느끼면서, 사람은 소우주라고 그렇게 얘기하면 똑같습니다. 우주가 입자와 에너지로 이루어졌듯이 사람도 몸과 마음이라는 에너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똑같은 구성물질입니다. 나를 열고 우주의 기운을 받아서 내 우주가, 소우주가 추워지지 않게끔, 굳어지지 않게끔. 그래서 망막 쪽에 혈액순환이 안 되고 시신경이 죽지 않게끔 매일 기분 좋게 항상 웃으면서. 우리가 화가 날 때 어떻게 하는 게 좋습니까? 화가 날 때, 만약에 화를 났다, 스트레스 못, 화가 막 난다 그러면, 화가 난다 그러면 거기서 상대방한테 화를 내는 게 좋겠습니까? 근데 그것은 화를 더 키우는 겁니다. 화가 난다 그러면 화의 반대는 웃는 겁니다.
웃을 때 뇌는 화가 나는 이것이 막 화 때문에 생긴 독소, 막, 이, 막 독소가 생깁니다. 화를, 화를 내면 그 독소가 웃, 웃게 되면 싹 해독이 됩니다. 아, 시꺼먼 이 검은 구름이 웃게 되면 싹 해독이 됩니다. 그래서 웃음은 어, 모든 병의 가장 치료약이고 모든 이 스트레스의 해독약이고 모든 부의 근원이고 모든 건강의 기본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스스로 웃는 습관, 웃는 것이 어색하면 웃음 근육을 키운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우리 헬스를 하듯이 얼굴 근육을 키운다고 생각하고 항상 치즈 치즈 하게 되면 자기 자신도 모르게 치즈 하면서는 화낼 수도 없고 치즈 하게 되면 웃으면서 얘기하기 때문에 상대방도 웃는 걸로 생각해서 상대방도 웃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걸 공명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내가 웃으면서 치즈 하는 에너지를 보내게 되면 나와 같은 에너지로 상대방이 반응해서 내 친척, 가장 가까운 사람들도 같이 치즈, 내 치즈를 따라하게 되고 같이 행복해지고 같이 즐겁고 같이 기분이 좋아집니다. 오늘도 즐겁게 치즈하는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